이게 한 마리에 10,000원.
한 개는 다 해줘요.
이거, 야, 이거 뭐, 지금 예단부도 오니까
조금당 한 마리 드시면 돼요.
그렇지. 한 마리 뭐 시켜 먹지. 야, 두 마리 보니까 1.7. 안녕하세요, 찐투어입니다. 찐투어 연안부두 어시장 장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남해산 옵니까? 예, 자, 예, 사장님, 마지막으로 얼마씩 해? 산오징어. 10,000원. 오, 예, 남해산 오징어입니다.
오늘 알배기예요.
한 마리에 10,000원. 사장님, 물량이 이게 토요일 일요일도 좀 올라옵니까?
네, 다 올라와요.
아, 충분하게 와서 그 소비자들께서 구매하셔도 되겠네요.
네.
아, 예. 연안부두에서 유일하게 산오징어 파시는데요, 둘째네. 보십시오. 워낙 저 오징어 귀해서 앞에 특별 간판이 따로 있어요. 산오징어 10,000원. 요건 이제 시세에 따라 바꿔놓겠네, 그지?
네네.
그럼 요건 토요일 날은 가능합니까?
네.
요건 토요일 날 오셔도 충분하게 양을 공급할 수 있다 합니다. 지금 저 다른 쪽에 가셔도 살아있는 오징어 10,000원에 못 삽니다. 할갑오징어
네.
가격 30,000원.
3만 원. 요거는 3만 원, 25,000원.
요건 큰 놈 됐잖아, 30,000원. 요건 25,000원.
요건 2만 원.
작은 건 20,000원. 예.
요거는 두 마리 4만 원.
두 마리 40,000원. 한 마리 20,000원씩 합니다.
요거는 숙회요.
예.
갑오징어.
가보죠. 숙회. 요건 얼마씩 해요?
두 마리 10,000원.
두 마리에 10,000원.
한 마리 5,000원.
한 마리 5,000원. 요것도 해가 되겠다.
아니요.
안 됩니까?
오징어는 갑오징어랑 틀리게 죽으면 횟감이 그냥 요거는 통집.
아, 키로당 13,000원. 이거 몇 개월로 깎아요?
한 4마리?
네 마리. 예. 멍게는 8,000원.
8,000원.
양식 멍게입니다.
네, 통영 거예요.
예, 통영 양식 멍게. 그리고 해삼은요?
금에 2만 원이요.
야, 한 근에 20,000원.
이렇게 꽉 차 있죠.
좋네요.
네.
몇 킬로 나갑니까?
저울은 0점 잡혀 있고요.
예, 0.4kg. 예, 예, 하세요. 1.68.
네.
아, 좋습니다. 이 사이즈가. 5kg당?
5만 원. 네, 크죠. 네.
네, 이 정도 크기가 쉽지 않지.
네, 근데 수율도 너무 좋아요.
아, 술도 좋습니까?
네.
자, 사장님이, 예, 예. 술 봐요.
네, 살이 이렇게 좋아요.
와, 진짜다.
너무 좋아요.
여보요, 관절 보면 그죠? 아, 이거 뭐.
물 쭉 빼고
네.
4.6kg 나
또 4.6kg 나가네. 그게 지금 키로에 7.
7만 원. 마가단 애들은 뭐 보시다시피 다 어차피 수율은 다 좋은 애들이니까.
응. 예, 예, 예. 요건 좀 언제 키로당 얼마 받나?
요거는 35,000원이니까.
35,000원이고.
예, 장맛이 너무 좋아요.
그죠? 예.
요즘은 황장도 좀 나오더라고요.
아, 한 장이 나와요?
예, 그래서 얘는 저기 동살 이런 거는 꽉 찼잖아요.
동사할리. 예, 그러게 말이에요.
예.
야, 이건 뭐.
이런 거 골라서 그냥 그죠?
네.
하고 한 두 마리 가져가면은
그렇죠. 꽃게보다 싸니까.
진짜 그러더라. 아까 꽃게가 키로당 45,000원이야.
네, 좋은 건 그래요.
예.
네.
예.
다리들이.
예.
그래서 얘네는 가슴살도 좀 약하고.
예, 예.
그죠? 그래서 얘네들은 키로에 25,000원.
키로에 25,000원.
요거 연평 거 25,000원짜리.
아, 25,000원짜리가 이 정도 급입니까?
네. 네네.
예.
25,000원짜리로 해놓은 거예요.
예. 25,000원짜리 좋겠네요. 그죠?
네, 좋아요, 이것도.
요건 한 4마리?
예, 이건 한 4마리 무침용으로 많이 써요.
예, 그렇습니다. 뭐 일단은 특대하고 아주 좋은 상품 갖다 놨습니다, 오늘은.
예, 아주 좋은 상품만 갖다 놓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죠? 이거 막내 수산이 원래 꽃게가 아마 연안부두에서 가장 예, 상품을 갖다 놨습니다. 자, 이렇게 알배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시고. 아. 계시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주 꽃게 씨알 좋습니다.
네, 아주 제일 큰 사이즈, 빅 사이즈, 빅 사이즈.
예. 자, 제일 큰 사이즈. 예.
충청도.
충청도. 예. 태안급니다.
예.
서산 태안급. 한번 올려보실까요?
예.
아, 5. 예, 500.
540g.
예. 요 키로당?
키로당 45,000원.
아.
예.
자, 요렇게 두 마리면은, 와, 확 넘네.
1kg가 넘어요.
그지? 맞아.
예.
예. 가시고.
근데 이제 게장용.
예.
간장게장용 하는 거. 여기 알 많고.
아, 예.
이거는 35,000원.
35,000원.
이거는 이제 연평 거.
예, 연평거.
연평 거 제일 좋은 거 키로에 40,000원.
키로에 4만원.
이것도 크고 좋아요.
와, 이것도 좋네.
태안 거보다는 조금 알이 조금 빈약하긴 해도 이것도 되게 좋아요.
예, 예.
엄청.
아, 요것도 거의 한 두 마리?
네, 예, 이것도 2마리 정도 들어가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사장님 감사합니다. 많이 마십시오. 예, 예.
아, 제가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예. 궁금했나봐요. 왜 나오나 모르겠어요. 여기는 민영 하루 공장입니다. 자, 오늘 또 숭어회가 있고, 여기도 백년가게 아시죠? 자, 고등어 봉초밥입니다. 잠깐만요. 갈릭 연어 초밥 18,000원이고요. 아유, 갈치 초밥도 있네요. 갈치 초밥이 13,000원. 예, 13,000원입니다. 갈릭 계란 초밥도, 예, 갈릭 계란 초밥은 10,000원입니다. 그다음 민물장어 초밥 10,000원씩 팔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갈릭 새우 초밥도 10,000원. 도마끼는 15,000원 합니다. 자, 요 오미카세 초밥. 예, 이 집에 유명한 겁니다. 오미카세 초밥이에요. 2만원. 19,000원. 참치 플러스 초밥도 19,000원. 썬 초밥 15,000원 받고 있어요. 다음에 드리겠습니다. 예, 민영 하루 공장입니다.
예요. 이렇게 철인데 요거는 이제 키로에 25,000원.
25,000원.
예, 매일 25,000원이 아니에요.
예, 예.
예요.
아, 그래요. 그죠? 예, 맞습니다. 요거는, 예,
요것도 양식이고요. 요거는 1kg짜리. 예, 3만 원.
1kg짜리, 키로당 3만원.
예, 요건 도다리 1kg에 35,000원.
예. 요 강도다리, 그죠?
예, 강도다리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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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십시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두 마리가 달려요.
예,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예.
이렇게 싱싱해요.
그럼 하나가 한 500g 조금 더 되겠네, 그지?
500g 더 나와요.
예, 예.
키로에 10,000원이에요.
키로에 10,000원.
예.
그럼 몇 개나 들어갈까요?
1kg에 한 6마리.
6마리.
예.
이건 양식입니다, 여러분들.
예, 요거는
야, 예.
두 마리가 많이 낙지예요, 이거는.
예, 그래요. 자, 이렇게 하시고. 와, 여기가 삭힘 홍어 15,000원 납니다. 한 팩에. 와, 이거는 뭐. 1kg에 얼마씩 하냐고? 19,000원. 야, 여기가 목포홍어입니다. 그 다음에, 예, 덕분에요.
잘 지내셨죠?
사장님은요? 사장님도 잘 지내셨나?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가격, 예.
낙지젓갈 한 근에 10,000원 정도?
한 근에 10,000원이요. 예, 여러분 아시겠지만 수산은 400g이 한 근입니다.
네.
예. 가리비저죠.
가리비젓 같은 경우는 한 8,000원 정도? 청란은 15,000원. 뭐 어떻든 제가 말씀드리는 건 가장 좋은 상품 기준입니다.
10,000원. 예.
어리굴젓도 10,000원에서 15,000원.
10,000원, 15,000원. 씨앗젓 10,000원.
10,000원.
형태 식혜.
10,000원. 코다리 냉면에 고명으로 위로 올라가는 명태식입니다.
예. 이것은
이제 오징어젓 같은 경우는 국산 제일 좋은 거는 15,000원. 이제 이 명란 같은 경우는 약간 파지 명란은 이제 10,000원에서 15,000원 선이고요.
네, 어떻게?
선물용 같은 경우는 이제 15,000원에서 뭐 20,000원 정도 선입니다. 조개젓이 요즘 상품으로 봤을 때 가장 비싼데 한 근에 한 20,000원 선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한 그릇 2만 원.
제일 상품은. 근데 10,000원 선짜리부터 있는데 어떻든 조개젓은 20,000원 선짜리가 진짜 좋습니다. 꽃멸치입니다. 꽃멸치. 꽃멸치는 한 근에 10,000원가량. 이제 칼치속젓은 세 가지가 있는데 한 근에 뭐 6,000원짜리부터 10,000원짜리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6,000원, 네, 8,000원, 10,000원.
아니, 오른쪽에 6,000원, 가운데가 8,000원, 10,000원. 그 차이점이 뭡니까?
만드는 과정 차이도 있고요. 10,000원짜리가 이제 생갈치로 아무래도 하다 보니까 가장 부드럽고 토굴에서 익힌 동백하라고 겨울새우젓입니다. 그래서 겨울새우젓이어서 가장 덜 짜면서 결이 얇아서 익기가 좋고요. 이거는 이제 새우젓 중에 가장 좋은 육젓.
육젓.
음력 6월에 나는 육젓이고, 아무래도 육젓이 사이즈가 가장 두꺼워서 이제 어르신들이 무쳐 먹는 용도로 많이 쓰입니다.
예, 육젓. 예. 요건 키로.
키로에 50,000원 선부터 육젓보다는 약간 저렴한 라인으로들 많이 구매를 해가시는 편입니다.
됐어요.
안에 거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했을 때 위아래가 같으면서 정말 잘 익은 이런 컬러가 있거든요.
아, 아, 그러네요.
연분홍빛이 이렇게 잘 나면서 이렇게 꼬랑지가 이렇게 좀 살아나는 이런 게, 그러면 익었다고 뭉그러지지 않고 이제 형태는 유지하면서 연분홍빛이 잘 난 새우젓이.
아, 이게 뭉그러지지 않았네? 그치? 예. 여기 충남상입니다. 와, 벌써 병어, 백간병어예요. 요 앞에가 3만원. 두 번째 줄이 4만원, 세 번째 줄이 5만원입니다.
여기 10만 원, 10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아, 요건 10만원, 10만원.
4마리 10만 원, 5마리 10만 원. 좀 약간 작아서 4마리 5만 원.
요건,
나머지 냉동 목포갈치예요, 먹갈치.
예, 네 마리 5만원.
4마리 5만 원.
그 정도면은, 예?
한 마리 8만 원.
한 마리 8만원. 요거 몇 킬로 나갑니까?
한 2.5kg 나오죠.
2.5kg. 매주 안 먹으니까 한 달 이상 먹겠다.
<laughs> 근데 먹지 2, 3일 동안에는 드실 수 있으면 냉장 보관이고 그 이상 가시면 이제 얼리셔야죠.
요거 보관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런 거는. 예.
냉동 보관.
아, 냉동으로.
처음에 10,000원짜리 2만 원짜리 큰 게 제일 3만 원.
저거 10,000원, 3만원.
이거 엄청 키로에 한 마리 정도 한 15,000원 하는 거예요.
이렇게 팝니까? 안 하고. 하나에 15,000원. 아, 좋다.
다 낚시로 잡은 거라서 지금 낚시로 보이시죠?
오, 예, 맞습니다. 예. 이건 삼치는 10,000원이고요.
참치 한 마리 10,000원.
어차피 다 줄게. 쫄보.
그거는 키로 2만 원.
백조기.
백조기는 3마리 10,000원.
예, 이건 우럭은
그래갖고 키로 2만 원, 2만 원치.
키로 2만원치. 한 마리에 15,000원. 이게 지금 제철 돼가죠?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제철 돼가는 거예요.
예, 이제 본격적인 제철 되죠?
여름에 들어오는
예. 야, 그리고 전부 다 이게 여기 사장님네 보면 여러분 보시면 알지만 제일 앞에 게 3만원, 병어는. 예, 그 다음 4만원, 5만원인데 왼쪽 귀 백간병어.
거. 생물, 횟감이. 나머지는 냉동.
예, 그렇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아니 무슨 오징어가 이렇게 커.
이건 이제 수입산 대양 오징어, 원양산 오징어고요.
이야, 원양 오징어. 요 몽땅 2만원이네?
이건 5마리 2만 원, 요 한 사이즈 큰 거 이제 5마리가 3만 원.
다섯 마리에. 요건 네 마리에 2만원. 아, 야, 진짜.
5마리. 그러니까 사이즈는 이제 이렇게 사이즈가 틀린 거예요.
예, 그러네.
이렇게 이제 무게 중량하고 이렇게 보시면,
아우, 단순 비교하니까 엄청난 차이네, 그죠?
그렇죠. 요건 작은 건 5마리가 2만 원.
야. 근데 이렇게 사이즈 큰 게 맛은 어떻습니까?
아니, 맛은 똑같아요.
똑같습니까?
네, 오히려 이제 사시는 분들은 큰 거를 선호하시는데 지금은 이제 큰 게 잘 안 나와요.
아, 예, 예.
큰 사이즈 3마리가 10,000원씩.
요 알동태는 지금 세 마리에 10,000원씩.
이건 이제 알하고 곤이가 이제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알라고 그냥 다 그렇죠. 예, 2만원. 아, 저렴하다.
근데 네?
와. 이건 상급입니다. 그죠?
네? 예, 여기서 좀 더 크면 15,000원 받아요. 딴 데 뭐 자반 전문.
예, 맞습니다. 요거 전어 판매하는데요. 8만 원이요? 네. 어우, 씨알 좋다, 진짜. 그리고 참조기 요거 한 박스 얼마야? 2만 원이요. 몇 개만 더 물을게요. 장대는요? 네. 요거 참 민어는 7만 원. 장어 65,000원. 예, 좋습니다. 여기 박대요. 예. 횟감 2만원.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몽땅 3만원. 3만원 몇 마리야? 둘, 넷, 여섯 마리고. 이건 약간 씨알은 자네. 예, 2만원. 이건 세 마리에 7만원 합니다. 요거는. 자, 요거는 몽땅 4만원 하고요. 몽땅 5만원 합니다. 참조기가 국산 참조기예요. 요거만 해도 몇 마리나 되나, 이 정도면은?
아, 이거 지금 20마리.
20마리. 자, 요건 세 마리에,
아, 이거는 지금 2만 원이 넘는 것들이라 한 3마리 7만 원.
예, 세 마리에 7만원, 한 2만원 꼴. 요거 횟감은 저쪽에 횟감 되나?
네, 요거는 횟감. 요거는 안 되고요.
아, 근데 제가 봐서 이놈이나 이놈이나 뭐 다 싱싱한데, 아, 그 좀 어떻게 입고된 그 순서대로 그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리고,
한 마리 지금 7만 원짜리 한 마리만.
크다.
한 마리 7만 원. 가. 네, 세 마리 15만 원.
이야. 와, 크다. 요 두 절 지치. 이건 전체가 5만원 하네요. 이것도 마리수가 엄청 되겠습니다.
이거요.
예.
지치가 좀 비싸서 지금 20마리밖에 안 돼요.
예. 그래요, 그죠?
사포 가지고.
예. 예, 사포. 아, 이건 지금 사포 다 비낀 거죠?
네, 다 벗긴 거예요.
그럼 요대로 그냥 조리하면 됩니까?
원래 이런 거예요. 이게 오리지널.
그래. 아, 여러분들 요렇게 되는데, 아, 요거를 사포, 그렇게 껍데기를 완전히 비껴가지고 강이 바짝바짝 나는 거예요.
손질해서.
이렇게. 3만원. 전체적으로. 그리고 갈치는 3마리에 7만원, 예, 8마리에, 3마리에 8만원. 또 요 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8만원.
근데 가격은 지나가시면서 이제 가격을 못 물어보시니까 네, 어려워하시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요. 이렇게. 예, 맞습니다.
물어보시니까 그래서 그냥 보시라고 참고하시라고 써놓은 거예요.
이게 어떻게 따지면 이게 정찰제 주시는, 예.
많이 드려요. 많이. <laughs> 많이 드려요.
오, 많이 사면 많이 드리고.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격을 일부러 말씀을 드릴 필요는 없는데, 지금 우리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네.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니까 편하게 가격을 보시고 선택하시라고 보셔놨답니다. 아, 또 좋지. 그런 거 하면 더 좋고. 아이고, 뭔가를 아시네.
이게 우럭입니다.
예, 우럭. 가격.
25,000원 키로에.
키로에 25,000원입니까?
예, 3만원.
3만원.
예. 예, 좀 적은 사이즈는 25,000원, 큰 사이즈는 3만원.
아, 저거는 뭐 한 2kg 가나?
아니, 키로 100 정도?
예, 예, 한번 보십시오.
키로 35,000원짜리인 거예요.
예.
2kg.
2kg 됐다.
예, 이건 35,000원짜리. 마가 없어요. 이게 이제 이게 25,000원이에요.
아, 키로 따면 25,000원.
예, 요게, 예. 아, 키트 안 돼, 이거.
예. 안 되겠구나, 맞아.
예, 안 돼. 이렇게 돼가지고, 예, 이게 피가 600 나오는데, 예, 이게 되면, 안 돼요.
예. 이렇게 섞어서. 예, 피가 600. 2kg. 아니, 2kg, 피 빼.
1kg 900이니까 1kg 3도, 3도.
돈입니다. 3도. 요건 어때? 가격.
요 키로 3만원.
키로 3만원.
탕 할 시에는 4,000원.
4,000원.
면탕 안 할 시에는 5,000원.
5,000원.
예, 예.
수산시장 다니면 다 7,000원 받아.
어려워요.
자, 요로 좀 마저 하십시다.
예.
자, 이거 뭐 불러주시면 돼, 그냥 가격.
예, 멍게는 예, 이게 8,000원.
양식. 요걸 한 마리 정도 들어가야 1kg. 아, 양 많습니다.
예, 세 마리 10,000원.
세 마리에 15,000원.
근데 이제 손님 갑오징어 이건 3만 원.
갑오징어 3만원.
예, 적은 건 25,000원.
25,000원.
예, 이건 25,000원. 이거는 3만 원.
그러게. 그건 한 3만원 가격이네, 그죠?
그렇지, 그렇지, 3만 원.
아, 참소라가 참 좋네요.
예.
영 가격이 어떻습니까?
요거는 살아있는 거 키로에 15,000원.
야, 이게 좀 튀어나온 거 보니까 암놈 같다?
예. 예, 튀어나오는 건 안 넣어.
암놈.
참가리비 키로에 15,000원.
똑같은 가격이죠?
예, 똑같은 거예요.
자,
백상합 키로에 7,000원. 운피 키로에 17,000원. 예.
옹피, 예. 이걸 한 다음에 명함을 갖다 먼저 해놓고 해요. 아, 그래, 안 잊어먹어. 원일상에. 자, 원일상입니다. 인천종합이 지금 8번 출구. 예, 대리 65. 8번 출구가 저쪽에 있어.
예.
예, 그렇습니까? 자, 오늘 원일상에서 조개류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얼굴 나오면 됩니까? 안 됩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럼 좋아. 나 제일 좋아. 예. 자, 원일상의 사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조개 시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참소라가 참 좋네요.
예.
영 가격이 어떻습니까?
요거는 살아있는 거 키로에 15,000원.
키로에 15,000원.
예.
야, 이게 좀 튀어나온 거 보니까 암놈 같다?
예. 예, 튀어나오는 건 안 넣어.
암놈 맞죠?
예.
예, 맞습니다.
다 살아있는 거.
야, 좀 살아있네. 맞네.
예.
자, 요게 요 키로당?
15,000원.
자, 요거 작은 놈. 요 요것도 같은 참소라죠?
10,000원. 예, 같은 참소라 작은 거.
작은 거. 요거 10,000원.
예.
이건 한 채 반에.
예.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예.
<clears throat> 자, 키조개는요.
한 개 5,000원.
한 개 5,000원. 자, 지금부터 제가 이렇게 가잖아요.
네.
가면은 이름 얘기하고 가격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예. 가리비 키로에 15,000원.
2단 가리비라고 그랬지.
아, 참가리비.
여기 참가리비야?
예. 참가리비 키로에 15,000원.
똑같은 가격이죠?
예, 똑같은 거예요.
자,
백상합 키로에 7,000원. 운피 키로에 17,000원. 예.
옹피, 예.
바지락 키로에 7,000원. 모시 키로에 12,000원.
12,000원. 자,
중국산 상합은 키로에 12,000원.
예.
남치 키로에 12,000원.
대만.
중마선 키로에 저기 5개 7,000원.
다섯
번 키로에 17,000원.
키로에 17,000원. 맛조개 15,000원.
키로에 15,000원. 만원에는 12마리, 키로에는 25,000원.
요거.
요거는 만원에 5마리 파는데 6마리, 키로에는 30,000원.
한 마리 더 드려요.
전부. 요 5개 10,000원?
네, 6마리 들어.
아, 이거 5개 10,000원? 아, 요렇게 해야 잘 지켜서.
그쵸?
미안합니다.
싱싱하게. 아, 괜찮아요.
아, 또 참소라네.
참소라는 이런 거는 10,000원, 중간 사이즈는 12,000원, 아주 큰 거는 키로에 15,000원 팔아요.
아, 그렇죠.
뿔소라.
풀소라.
네.
그 다음에, 자, 요거.
회로 잡수시면 맛있어요.
또 백상아 키로에 8,000원. 오징어 오늘 키로에 10,000원 드려요.
키로에 10,000원.
엄청 싸죠?
야, 진짜 저렴하다.
네, 좋아요.
아, 이거 뭐, 진짜. 셀이에요?
네, 형님. 여기 이제 세 마리 10,000원 좋죠?
대부지연대가 네 마리 10,000원. 간장. 맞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사마상에. 참, 요 키로당 얼마 구매하셨나요? 네? 키로당 얼마 구매하셨어요? 예, 12,000원에 구매하셨어요. 네. <laughs> 그죠?
아, 그래가지고 그러면 사람 아니 이거 크기가 다르잖아.
예. 요 참가리비 요거는
가리비 요거는 13,000원.
13,000원. 맛조개는요?
15,000원.
요 대맛조개?
대마도 7,000원.
7,000원.
깜목금.
아, 그러네. 아, 진짜 크기가 깨끗하다. 그리고 살아있네. 싱싱하네. 야, 이거 봐. 얘들 봐. 강한 거 봐. 그죠? 여기 10,000원. 멍게는 1kg에 7,000원. 몇 걸로 가? 입니다. 자, 여기가 얼마입니까, 사장님?
한 근에 15,000원이요.
한 근에 15,000원이라고요. 네. 키로당 25,000원입니다. 아, 요건 2만원씩 하고요. 그리고 그 찜용은 얼마 합니까?
3만 원, 35,000원이요.
3만원에서 35,000원. 자, 봄꽃게가 이제 거의 이제 끝날 때쯤 됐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네, 100% 모밀입니다. 이게 면이 탱글탱글해요. 모밀면. 자, 양념. 양념. 예, 바닷가에 되었습니다. 자, 찐투어 연안부두 어시장 촬영 끝내고 퇴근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